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이고.
아침부터.
아침부터 졸려요. 굉장히 일찍 출발하죠.
신발 뭘, 신발 가방 같은 건 없는 거예요?
그런 거 안 키웁니다.
가방 뭐가 들었어요? 빚. <laughs> 너무 덩그러니 빚만. 어. 안녕하세요.
충전기.
충전기.
이어플러그.
아, 충전기를 그렇게 어디 담아 다닐 생각은 없는 거예요? <laughs>
귀찮아요.
어, 생각보다 뭐 들은 게 없네.
없어요. 저게 많아요.
아, 캐리어에?
네.
마스크는 왜?
자려고.
잘, 잘, 자야 돼서.
입 벌림 방지.
아, 아, 가리기용.
촬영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요? 왜 아침부터 보고?
아침부터
저 일곱 시 도착. Good morning. 하핫. 아, 오랜만입니다. 자, 방금 일어났었나 봐요.
네.
<laughs> 어디 가세요? 야, 인사하러 나오셨나요, 혹시?
네?
잘 지내셨죠?
음, 음.
눈이 안 보이는데. <laughs> 안녕. 아, 오늘 안 가는구나, 보라면. <laughs> 어쩐지 몸이 가볍더라. <laughs> 들고 나온 게 없더라.
아침부터 나오시네요.
부지런. 안녕하세요.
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인천에서 보자 했잖아.
아, 그렇게 됐어요.
부산을 가요.
<laughs>
못 살아 정말.
그렇게 됐어.
다들 지금 자면서 비몽사몽한 얼굴로 오시고.
조, 조 유튜버 씨, 조튜버 씨.
조튜버.
이렇게, 아니, 이렇게 부지런 떨어지 떠셔야 된다고요, 이렇게.
왜, 그, 어?
아, 아침부터.
이거, 이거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거예요.
아, 그래요?
응.
아, 새로 보는 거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아, 진짜 이 자식.
<laughs> 늦잠, 늦잠 자셨나봐요?
늦잠, 늦잠 배고픈 건 못 참아요. 밥을 먹다가 밥을 먹으면서 올라왔어.
아, 그래서. 아.
원래 저 제일 뒤가 누구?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素顔の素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誰ですか？
미츠키입니다.
아, 네. 처음 본 분 같아가지고.
最初初めて見る顔ですね。
なんだっけ、監督にさ、なんか、マスコットキャラクターみたいみたいな言われた名前。目がめっちゃ悪いんです。
눈이 저, 정말 아프거든요.
入ったから。
어, 그러니까 이게 눈이 거의 뱅글뱅글한 게.
그리고
경기 때 어떻게 해? 렌즈?
안 느끼죠?
今。だから、いや、福岡行く
안 일어나.
아, 추워.
아주 달달 주무시던데 아주.
졸려요.
<laughs> 누가 업어가도 모르겠던데. <laughs>
업어가죠.
업어가지고.
업어가지고.
아, 자는데 양쪽에 손이 쥐가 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쥐가 나는 거야?
이렇게 적어서.
와! 와! <laughs> 어, 예슬이 쏘면.
저 지갑이 없어요.
와.
내가 빌려줄게.
<laughs> 예슬 여기 쏘면 이제 잡혀, 에, 뭐야. 이제 거지 될 것 같은데 뭐. 이번 달 월급 털어서. <laughs> 처음 가보나? 부산 버스 타고?
안녕.
지난번에 갔었어? 아, 두 번째.
두 번째. 아, 떡볶이 너무 먹고 싶어.
또.
아, 떡볶이 먹으면 좀 그렇잖아.
크게, 크게. 아니, 지금 감, 감독님 동네방네 소문내고 계신데.
왜 자꾸.
예슬이가 쏜다.
시건빵? 언니도 호두과자 하나 했어.
<laughs>
일동대.
예, 예슬이, 예슬이 영수증. <laughs> 예슬이 이번 달 월급, 월급이 탕진되었습니다. <laughs>
엄마를 빼고 맛있다.
냠냠.
맛있어요.
아무것도 안 발라 먹는 거예요?
네, 저는 케첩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오리지널 팥이군요.
네.
오, 야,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추워.
<laughs> 어, 야, 진짜 너무 좋아. 어, 좋아. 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머리에. <laughs> 귀신. 어우.
아, 저 먹고 싶어요.
들어가서 먹어.
좋아요. 어머, 왜 이래? <laughs> 어머, 왜 이래?
어,
정말 쉽지 않네. 이거.
그거 정확히 찍어주세요.
네네, 제가 담았습니다.
어, 저.
<laughs> 예슬이 얼굴 당.
응. 네. 영수증 거라.
영수증.
로비에 짐 맡겨두고 바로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네, 네.
뭐라고? <laughs> 아니, 그거 어떻게 들고 탔냐?
잘 봤습니다.
아, 쉽지 않네.
그죠.
아, 어떻게 다니니? 캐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윤 언니 거, 혜란 언니.
할 수 있나요? 이뻐.
음.
누가요?
네.
<laughs> 약간 얼굴이 많이 달라졌네.
누가요? 아, 네, 네.
다 내려. 안녕.
저 진짜 인천에서 고발합니다.
손을 안 댔네.
맞아요. 아니 좀 빨리 싸가지고.
아니 뭔데요 이거 뭐 어디 들어가고 나올 때마다 왜 계속 들고 있는데. <laughs> 네?
여러분들의 하루 일과를. <laughs> 아, 왜요?
지금 찍어주지 마세요. 저 진짜 버스에서 내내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네, 아까 버스에서 자, 많이 주무시더라고요.
저 원래 근데 내내 자요.
봤는데, 예, 예.
저 안 깨고. 부산 도, 전 눈 뜨면 부산이에요 항상.
오늘 휴게소에 내리시던데.
네, 네, 다 내리라고 강제로.
아.
<laughs> 그때 나 못 들어 그, 그 얘기를 못 들어가지고. 그 언니 근데 카메라를 <laughs> 뭐 그냥.
아니에요. 지금 잘, 얼마 잘 찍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눈 뜨면 부산이었어요 여태까지.
네.
부산이 이렇게 빠르게 올 수 있는 건, 건가? <laughs> 싶을 정도로.
다들 힘들어하던데, 다들 힘들어하던데 안 힘드셨나봐요.
네. 아 근데 이제 돌아갈 땐 너무 힘들어요.
아, 갈 때, 갈 때, 집에 갈 때.
네, 진짜 진짜 너무 힘들고 게다가 지잖아요?
응.
그럼 지옥이에요.
네. 아.
얼마 남았지? 얼마 남았지?
그때 잠이 안 와?
안 와요.
그때는?
음.
어.
네. 경기에 지면 마음도 아프고 생각도 많아지고 <laughs> 뭐 이겨도 비슷하고
네.
그리고 뭐 카페인 이런 거 많, 많이 마시니까.
아.
만 원 넘기면 칼같이 차단이에요.
<laughs>
만 원.
뭐 경매하세요? 경매하는 거야, 지금?
주범이 안 왔어요. 넘는 주범이.
네, 누구요? 누구?
<laughs> 주원쌤 안 와가지고 맨날 주원쌤 넘으면 찬영이 진짜 극대노하거든요.
아, 아,
주원아. 그래서 돌아갈 때는 저희가 도착하면 항상 한 시가 넘어요. 새벽.
아. 어, 새벽.
그러면은 뭐 그때 짐 풀고 사실 빨래는 다음 날이에요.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랬는데, 가자마자. <laughs> 제가 이, 혹시 갈, 갈 때 찍게 되면은 한번 볼게요.
아. 근데 자고 있어.
어. <laughs> 영원히 일어나지 않았다고 한다, 유림이는. <laughs>
만남초 같네요. 뭐 어디 길거리 만남초. 나 저번에도 이랬잖아. 퇴근길 만 그 뭐.
뭐 했어요?
아니 언니 언니랑 뭐 이러면서 체육관에서 <laughs> 퇴근길 그런 거 알죠?
어. 아, 어, 어. 네, 맞아, 맞아.
<laughs> 길거리 인터뷰 이런 거.
걸어가면서 퇴근길 그런 거 알죠?
<laughs> 그만 찍어요. 빨리 골라요.
아니, 고르신 거 찍어야죠.
아니. 제가 어제부터 초코 과자 먹고 싶거든요.
아, 아.
초.
어, 클래식한 거 좋아하시네요.
네. 원래 이런 게 맛있는 거예요. 오래가는 이유가 있죠. <laughs> 네, 애들이 오래 살아남는 이유가 있어요.
아, 얘네들이 살아남는 이유.
신메뉴가 나와도. 이제 해, 해는 찍어주세요. 과연 백회 매픽은?
카스타드 먹고 싶은데 카스타드
지금 신중히 고민 중이에요.
지금 먹고 싶은 걸 생각해서 왔는데 없어서 지금 굉장히
아, 그래요?
아, 뭐 하는데요?
뭐였는데요?
카스타드.
카스타드. 아, 카스타드 맛있지.
그러니까요.
언니도 클래식한 거 보여주는.
어, 그러네. 클래식한 거 좋아하네.
저 이거
클래식이요?
클래식.
골랐더니 클래식 클래식한 거 좋아하네요.
새로 나온 과자 이런 거 말고.
아, 언니 뭐 드세요?
아, 별로 먹고 싶은 게 없는데.
그런 얘기하면 누군가 와서 저 주세요 이럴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런 얘기 밖으로
아, 네.
<laughs> 그러니까요.
꺼내면 안 돼요. 여기 위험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조심해야 돼요.
<laughs> 오케이.
<laughs> 조심해야 돼요. 여기 한 명, 여기 위험, 위험 인물 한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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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위험인물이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아니에요.
이런 걸 먹어.
왜요? 맛있는데.
그 뭐 드셔? 뭐 고르셨어요?
눈을 감자.
<laughs> 진짜 클래식하다.
다 옛날 사람들이라 그래요.
초코 좋아하세요? 초코?
네.
이거 아니면 이거 원래 픽.
응?
둘 중에 하나 먹잖아요 원래. 촉촉한 초코 칙칙 초코.
맞아요.
왜요?
이거 먹을까? 아니야, 돈 없으니까 이거 먹어야겠다.
사백 원 차이인데 <laughs> 돈 없어. 왜? 왜 뭐야? 무슨 일이야?
얘 이거 엄청
아유, 아니 아니요.
훔쳐왔어?
식당에서 사왔어? 아, 이거 막 사는데.
아, 너 왜 뭐야?
아, 식당에서 원 플러스 원.
아, 너 손 시렵다고 제 주머니 넣었다고?
아, 아니요, 제주머니.
<laughs>
이렇게.
야, 이거 바로 찍었었어야 되는데.
나 계산도 안 하고 주머니에. 어.
예, 이것도 넣어볼까?
아, 선생님.
이거 도난인데요?
선생님. 계산하고 넣으시라고.
얇은 거?
지금 먹고 싶은 게 많아서 못 고르는 거야?
화이트 크림을 먹어, 화이트.
아니요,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서.
어.
아이브 먹어, 아이브.
아, 이브.
아, 뉴진스구나. 오케이, 죄송합.
아이브가 그려진 빼빼로는 먹을, 먹을 수 없다.
<laughs> 나락, 나락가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뉴진스가 그려진 걸 먹을 수 없다. 이런 뜻으로 싫다고 한 거죠.
언니, 언니 이거 찍어주세요.
아, 싫어요.
에?
어.
이게 하트.
어, 이거, 어, 아름 언니다.
어디?
아름 언니.
헐.
나이스!
왜?
와.
왜 김쌤 뭐, 뭐야?
맛있겠다.
몰라요.
뭔 날이야? 아, 이거 내가 들어도 되는데 자꾸 가져가가지고.
이거 고르세요.
자. 어, 뭔가 바뀌었네? 뭐 아까랑, 아까랑 달라졌는데?
아, 달라졌어요.
<laughs> 아까랑 달라졌는데?
다른 게 땡겼어요.
아, 오케이.
어, 달라요. 봐봐요.
어머, 어머. 아까 전에 밥 먹을 때 버섯을 다 골라낸 거 먹더라고요. 근데, 예, 근데 이거를 <laughs> 이렇게 젤리랑.
버섯 안 먹어?
<laughs> 결국 아이스크림 하나?
어.
이거 뭐야? 아, 젤리.
젤리랑 못 고르고 있어 지금.
아, 콘프로스트 뭐야?
어때요? 아, 이거?
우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아침에?
우유.
아침에 나오잖아.
아침.
아침에 조식 가면 있잖아요.
아니, 이 우유는 또 다른 거예요.
아, 아, 예.
이 맛은 또 달라요.
아, 그래.
네.
마음에 두고 있는 게 있나요?
마음에 두고 있는 거. 초보 일 번 화이트아임.
하이타임, 아.
저 얼먹하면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지, 맛있지. 음.
두 번째.
음.
아, 두 번째는 홈런볼이지만 홈런볼은 칼로리가 너무 높아요.
홈런볼. 그렇죠.
지금 칼로리 따지면서 고르자면 난 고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만 <laughs>
예, 예, 예. 예, 지금 이거 다 내려놓으시고, 저기, 음료,
양, 양심 있다고 제로 골랐잖아요.
아, 양심 많이 있으셨네요.
제로. 양심 있...
생각했는데.
영 칼로리 주제.
<laughs> 저 칼로리도 없는 게 왜 비싸?
어, 칼로리도 없는 주제에 뭔데 비싸?
<laughs> 지가 뭔데? 후식을 먹어보겠다.
제가 나연 언니한테 언니, 언니 썬칩 좋아하게 생겼어요.
눈을 감자. 응.
이랬거든요.
나연이한테? 그거 뭐 어떻게 생긴 거예요? 썬칩 좀?
그러니까 나연 언니가 썬칩 좋아하게 생긴 건 어떻게 생긴 거야? <laughs> 이렇게.
아, 그냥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어떤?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무슨 스타일이에요?
아, 나는 이거.
두 개가 다른 거예요?
언니 이거 스타일?
어, 맛 다르지.
얘는, 얘는 바, 바삭한 스타일, 얘는 촉촉한 스타일이잖아.
촉촉한, 어. 막 이게 약간 폭신하네.
아, 언니 믿고 이거 사야겠다. 언니 말 듣고.
아, 이거 찍고 올게요. 후배들에게 용돈 주는 영상.
어, 나 같이 가.
아니에요. 어, 괜찮다, 괜찮다.
나, 나 같이 갈래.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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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같이 가. 나 같이 갈래.
비상대적이.
누구 주장한테 주면 되지 않아?
아, 그냥 선생님 안 보고 그냥 제자 줄까?
애들이 그럼 얘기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
주장이 누구야?
야, 주장이 누구니? 나와봐라.
얘들아! 주장이 누구야? 원장이 어딨어? 아, 원장이 안에 있어?
아, 오케이.
네.
아.
원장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정아, 우리 가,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미담이 생겨가지고 찍으러 왔어요. 네.
신기하다.
수언니 예뻐요.
예뻐요.
어, 나는 빼줘.
<laughs>
들어간 거 같은데 나는 빼줘. 나 초상권 있어.
여, 여자 힘내. 잘하고 가. 잘하고 가. 장난 아니다.
안녕 얘들아.
블밍티비 저 본대요, 애들.
고마워.
잘 보고 있어요.
고마워. 어, 고마워.
수아한테 응원 한마디.
어.
아! 수아, 수아 선배님에게 응원 한마디.
서언이 화이팅 한번 해줘.
수아언니 화이팅!
어, 고마워.
얘들아, 화이팅이 뭐야?
<laughs> 기가
<laughs> 기강 잡기. <laughs> 미츠기가 더 달라고 하는.
미 언니가 더 달라고 하래요.
아, 더 달라고 그래. <laughs> 안녕.
말해. 웃기다. 역시.
어렵네요, 선배가.
선배가 어려워요.
어, 어려워, 어려워.
선배가.
후배일 때는 이렇게 이럴 일이 없잖아요. 네, 언니들이 사주는 거나 먹고 그러면 되는데.
그죠, 그죠.
어, 그래.
선배가 된 지 얼마 안 된 사람. 아!
왜요?
비둘기.
<laughs> 네.
쉽지 않네요.
나 벌기도 바빠 죽겠네. <laughs> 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저, 저, 저 때는 일단 선배님이 뭘 주면 아, 일단 무조건 멋있어 보였어요.
아, 그치. 당연하지.
아, 너무 멋있어 보였지.
어.
아, 저 선배는 진짜 멋있다.
어.
나도 그런 선배가 될 수 있겠지? <laughs> 이게 뭔가 멋진 그림인 것 같으면서도
아, 되게 짜치. <laughs> 어떻게 생각해보면 내가 내 입으로 <laughs> 어, 멋있게 되겠지?
<laughs> 내가 내 입으로 지금
막 이러.
미연이가 지금 더 달라고 하는데 <laughs> 미연이는 일본 후배들한테 못 가네.
줘?
줘?
안 줘?
헐.
와, 미.
와.
안 줘요.
안 줘요?
先輩.
센파이가 주면. 센파이 주면 받아?
네.
어. <laughs> 자기는 안 주면서 받아?
Thank you, thank you.
私は漢字先輩。
漢字先輩。
간식 없는데.
漢字漢字。
漢字ね。 Junior high school。
쿨, 쿨.
漢字選手。
가, 이따 봐.
이따 봐야지.
아, 이따 봐요.
안녕.
컨셉이에요. 이해해주세요. 어, 뭐야? <laughs> 잘 놀래.
안녕하세요.
뭐예요?
안 충전.
감사합니다.
이번엔 밖에서 스트레칭하지 말고 저기 안에서 스트레칭해. 일 년에 한 한 번 할까 말까 한 거 오늘 했다.
아.
할 게 없어서 했어요.
네.
맨날 할 게 없다면서 본인 혼자 혼자 다 해요.
맞아.
아니, 어. 그래서 바나나는 어떻게 드려?
아니야, 아니야. 드디어 드디어 주, 주인을 찾았다.
바나나. 감독님.
아, 감독님.
오지 말고. 들어가서 거기에서 촘촘하더라도 좀 따뜻하게 스트레칭.
아,
들어가란 말이야.
다리, 다리, 다리가 너무 이렇게.
아.
주머니에서 많아.
나오니까 직업정신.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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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밍티비.
아니. 어머. 아, 젊다, 젊어.
와.
와, 따.
와.
이러, 어.
좋아지셨어.
추워 언니.
아니, 추워갖고 이러고 있는데.
추워.
거의 깨먹고 나온.
아 맞아, 언니 어제 생일이었더라? 몰랐어.
잠깐 카메라 한번 꺼주세요.
어, 아니 끄지 말아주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늦었지만.
감사합니다. 아, 오, 손 좀.
어, 이 뽀얀 거 봐, 뽀얀 거 봐. 왜 손 잡지 마?
어, 눈도.
방금 찍었어요? 손?
아, 추워서.
손 잡지 마.
<laughs> 추워서, 추워서.
와, 자기가 먼저 내밀어놓고.
늦었지만. 감사합니다. 아,
아니 손 잡지 마.
내미는 건 괜찮은데 잡지는 마.
그냥
<laughs>
뭐야?
눈빛을 찍어주세요 지금.
뭐야?
아니, 진짜 왜 혼자 여름 만났어.
그러니까 나 보고 아니 근데 몸이 지금 거의 체지방 영이에요.
어. 거의 화났어, 몸이.
화날만 하지 않아요?
어? <laughs> 뭘 화날 말랐니, 혜지?
들어가, 들어가세요. 부산까지 왜 먼 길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어떻게 돼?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언니.
아무도 몰.
블밍티비는 정말 열일하는 것 같아.
해야죠. <laughs> 저 터벅터벅 그냥 들어감.
찬양 안녕.
어, 너무 아니에요.
사인해드려? <laughs> 사인해드려.
이 날로 좋아진다 진짜.
아, 참, 아니 너무 뜨겁네.
<laughs> 아니, 닿지도 않는데.
안녕, 잘생긴 예나씨.
어, 잘생, 어, 잘생겼대.
백눈 아시네요?
옷을 입혀준다 이제.
야야야, 나이 들면 살 빠져. 에요.
네, 나이 들긴 했죠.
나이 들.
너무 많아.
너.
네.
아, 어리지 않더라고.
네, 저 스물아홉, 여덟. 코치님 저는 생일이었어요.
아홉이야.
어.
어.
코치님은
코치님 한 삼 일 전에 생.
나 구 일이었어.
이월 구일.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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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이 언제 원래 친했는데 대표팀 어.
올림픽 때 시계 운동을 같이 코치님이 그때 시키셨잖아요.
아니 저번 경기 끝나고 와 하고 뛰어가는 거야.
아, 해유하는 거야?
어.
아, 그때 그 혜진이 아버님 인사하러 가서.
아, 그땐 또 혜진이 아빠였나?
혜진이 아버님.
아, 나는 얘
아, 혜진 아니었다.
저 아세요?
뭐 있었어?
아세요?
아셈?
혜진이 아버님.
아셈?
올림픽 저희 운동 너무 많이 했었잖아요. 코치님 기억나시죠?
아, 올림, 아, 코치님, 올림픽 때 코치님.
올림픽에서 강릉 이슈와 강릉 막 이동하면서 진천에서 외박 없이 막. 네.
그때 코로나가
코로나 검사.
아, <laughs> 억울한
겹쳐가지고 우리도 힘들었어.
코로나도 코로나인데 운동량 그렇게까지 맨날
아,
우리도 힘들어. 아니 코로나 외출도 없는데 운동까지 그렇게.
콧구멍 찌르고 다리도 찌르고 콧구멍도 찌르고.
어, 맞아 맞아.
아, 코치님께서.
예, 코치님께서.
네. 코치님께서.
일본 가서 머리 빡대기 자르고. 하다가 친해졌.
너가 자른 거지.
왜 이렇게 누구 땄어요?
아니 예, 예.
어.
어, 얘 밴드 하면서
아 맞아요. 맨날 진짜 진짜 하기 싫 하기 싫었대.
그랬나? 있어 있어.
진심이 나왔네.
혜인아, 넌 뒷조였잖아. 얘 앞조였어.
저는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울고 싶어서 진짜 저는 진짜 울고 싶어서.
울면서 했어. 울었구나.
네.
그래서 또 이렇게 추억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요. 이제 퇴근하니? 네.
어.
출근하세요.
출근하, 출근, 일하러
네. 제가 지금 멘탈 털고 있었어요.
<laughs>
내일 이미 털려가지고 괜찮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입맛이 없었대.
아니 이만 이미 털렸어요.
괜찮습니다.
입맛은 항상 있어. 네.
너 잘 먹잖아 원래.
네?
원래 먹는 건 잘 먹어.
아니 나이가 먹는 건 문제 없어. 나이가 들 아름이 안녕하세요.
아니,
네. 아름이 가세요. 아름이 출근하세요.
아니.
제 손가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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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름이 못 쓰게 됐어요. 아름이 머리 기름이 아, 없어요. 뿌연 좀. 아름이 가세요. 아름이 가라고요.
가라고요. 가라고요.
아름이 언제 가는
갈게요.
어.
거야? 혜영 언니 안녕히 가세요. 아름이 가세요.
이제 피키 좀 찾아. 피키 좀 찾자.
하얘, 하얘 너무.
그런 거 되겠어?
어,
찍혔죠? 가시죠.
너무 웃겨. 말.
日本語ど
근데 뭐,
すごい上手です。普通に話せますよ。
그래?
진짜 잘한대.
어, 아니에요?
最初は、언니って呼んでました。
그래?
처음에는 언니라고 불렀었어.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코치님 그러고.
次はミソンコーチ、次がミソンコーチに。
네.
ミ
응.
님.
처음에는 언니, 그 다음에 미성 코치, 미성 코치님.
코치, 미성 코치님.
ソンコーチはダメらしい、ダメらしい。
누가 알려줬어?
아、アルモニ。
어,
ミソンコーチ님
아, 지연.
어,
음, 미성 코치라고 하면 안 된다고 알려줬다고.
어. 일어?
日本語誰ができる選手
選手。
어, 없어?
選手はいません。
텐슈 <laughs> 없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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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어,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르브론 제임스가 이렇게.
맞아요.
한번 해주세요.
제가 하면 여기 쫓겨나요.
막, 막 저희는 막 멋부린다고 막 생각하고
何ですか？
이거 뭐예요, 근데?
미끌거리지 않게 하는.
아, 미끌거리지 않게 하는 거?
너 안 쓰잖아.
언니가 저번에 볼 이거 많이 했다고 저한테 뿌렸잖아요, <laughs> 손에다가.
그만 찍어야지 하고 계속 찍고 있네.
그
분량이 이십 분이 넘었는데. 아, <laughs> 아, 그거 잘 뿌려야지, 그거.
옷에 오던데요?
나는 재밌어요.
옥시운전 재밌어?
재밌어?
추영우.
추영우? 나 중증외상센터 때문에 추영우.
아, 저 원래 중증외상 스타 보고 다 본 다음에 그다음에 혹시
아, 나 아직 보고 있거든, 중증외상을.
그거 하루 만에 다 봤어요.
뭘?
그거는 주지훈이 주지훈이
중증외상을?
언니 그걸 왜 봐요? 이랬다.
제가 언제 솔로지옥 있잖아요. 제가 보라 할 땐 안 보고 갑자기 어느 날 보더니 야 너무 재밌어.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아니 그래서 막 제가 보라 할 때 그거 왜 봐?
<laughs> 걔네들만의 각자 그 개성이 있으니까. 저거 씨
저거요? <laughs> 저거.
얼굴에다 파스를 뿌려버릴까?